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네이버 지식인 테니스 분야에 모래에서 쓰는 테니스화 알고 싶다고 질문을 올리셨는데요. 제가 이렇게 답변을 드렸는데요. 이 모래 자체가 씨름판 모래판이나 아니면 해변에 있는 모래 이런 데서 테니스 할 일은 없고요. 그런 모래를 얘기를 하시는 게 아니라 이분이 말씀하신 거는 그 모래가 충전된 카페트 코트를 말하는 것 같은데요. 많은 분들이 카페트 코트를 자꾸 인도잔디 코트라고 하는데 제가 알기로 대한민국에 제대로 된 인조잔디 코트는 없습니다. 천연잔디 코트는 당연히 없고요. 이 카페트 모양으로 된 이거를 가지고 이제 돌기 같은 게 나와서 이제 털 모양으로 이제 송구송구 나와 있으니까 이거를 인조잔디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이거를 카페트 코트라고 부르시던가 정식 명칭은 옴니코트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제 모래가 충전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그거 이제 카페트만 있는 게 아니라 요 안에 모래를 깔아놔 가지고 모래가 그 이제 사이사이를 메꾸고 있는데, 이 모래가 일반 모래가 아니라 규사 모래라고 해서 조개가루 갈은 거라 가지고 엎어지면 정말 무릎 쉽게 까지고 상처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코트에 서실 때는 좀 좋은 신발을 신으시는 게 중요한데요. 사실은 잔디 코트용 신발을 신는 게 가장 좋고, 대한민국에서 잔디 코트용 그 신발을 구하기 어려우니까 대부분 올라운드랑 클레이용이 나오는데, 올라운드 신고 여기 가보시면 잘 미끄러집니다. 원래 이 코트 재질 자체가 상당히 미끄럽기 때문에 클레이용 테니스화를 추천드립니다. 클레이용 한번 신어보시면 완전히 다르고요. 클레이용 신발 중에서도 스릭슨 테니스화 클레이용 신으시면은 카페트 코트에서도 발 제동 잘 걸리고 기존의 다른 테니스화보다는 훨씬 다른 풋워크가 가능하십니다. 만약에 주로 이제 그 활동하는 코트가 카페트 코트라면은 클레이 코트용 테니스화, 그 중에서도 스릭슨 테니스화 클레이용 신는 것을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을 보시려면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 주시고, 구독을 원하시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좋아요 버튼 클릭과 구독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